자비스 English.
자비스 English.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십 단원 voca 영상인데요. 십 단원 제목 What a nice house.
음?
어, 뭔가 집 혹은 장소에 관련된 단어들이 나올 것 같죠? 먼저 room 시리즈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뭐 침실, 화장실, 교실.
그중 첫 번째 단어는 화장실, bathroom인데요. bath, 목욕, 그러니까 목욕을 하는 욕조가 있는 room, 방, 그러니까 화장실, bathroom이 됩니다.
네, bath가 그 목욕시키다 혹은 그 욕조라는 뜻이 있는데요. 합쳐진 단어인 거죠. 그리고 침실은 bedroom. 자, 우리 침대가 bed죠? bed와 room이 합쳐진 거고요. 우리 교실 classroom인데 class가 학급이란 뜻이니까 class와 room이 합쳐진 말이 되겠습니다.
거실은 living room입니다. 앞에 세 단어들 bathroom, bedroom, classroom은 붙여 쓰는 단어지만 living room은 living 띄고 room 해서 떨어뜨려서 써야 하는 단어입니다.
네, living room 붙이는 게 아니라 living 띄어 쓰고 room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세요. 네, 다음 단어는 collect, 뭔가를 모으다, 수집하다라는 뜻인데요.
음.
사람마다 자기가 좋아해서 뭔가 모으는 그런 취미가 다 다르잖아요. 저는 어릴 때 포켓몬스터 그 빵을 먹으면 띠부띠부실이 들어있었거든요.
알죠, 알죠.
저 그거 완전 좋아해서 진짜 엄청 사 먹었었어요. 어쩔 때는 빵 사서 먹지도 않고 그냥 친구 주고 스티커만 모았던 그런 기억이.
음, 음. 알죠, 알죠.
<laughs>
저도 에이포 파일에다가 스티커 다 붙여놨었어요.
어, 나도 나도. <laughs> 진짜 웃겨. 네, 다음 단어는 도서관, library인데요. 자, 우리 도서관은 책을 빌려서 읽는 곳이고 책을 사서 읽는 서점.
음.
서점은 영어로 뭐라고 하죠?
아, 서점은 책을 파는 상점이라고 해서 book store 합쳐서 bookstore이라고 한답니다.
음. 오.
다음 단어는 장소 place인데요.
place는 장소, 곳이라는 뜻인데 재미있는 유용한 표현이 있어서 한 번 더 준비를 해보았어요. Out of place라고 구문이 쓰이면요. Out of place, 뭔가 장소에서 나와 있다? 밖에 있다? 즉 뭔가가 제자리에 있지 않은 상태를 말해요.
음,
Out of place. 그래서 어? 분명히 물건이 여기 있었는데 아, 물건이 왜 이렇게 제자리에 없어? 뭐 이런 말 우리 하잖아요. Out of place라고 합니다.
음. 음. 다음 단어는 show, 보여주다 혹은 공연이라는 뜻인데요. 우리 무슨 무슨 쇼, 뭐 돌고래 쇼 막 이렇게 쇼 하잖아요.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무언가를 보여주다라는 뜻도 있으니까 어, 너 그거 나한테 좀 보여줄 수 있어? Can you show me, please?
음.
뭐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고요. 자, 그런데 이 show에도 유용한 표현이 하나 더 있어서 준비를 해봤는데요. 바로 show off.
O F F. 이 show off가 무슨 뜻이 되냐면요. 뭔가를 너무 보여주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하죠? 자랑하다, 막 과시하다.
아.
우리 요즘 말로는 허세를 부리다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음.
Oh, she's showing off. He's showing off. 어, 쟤 허세 부린다. 쟤 너무 좀 잘난 체 한다. 자랑한다. 이런 뜻이 됩니다. 자, 여러분, 지나친 자랑과 허세는 네, 독이 되죠. 금물.
단어는 sink인데요. 우리가 부엌에서 설거지하는 바로 그 공간, 싱크대를 sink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sink는 다른 뜻, 배가 가라앉다 라는 뜻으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 Frozen 겨울왕국 영화에서 보면은 그 엘사의 부모님이 어디 가시다가 배가 바다에서 폭풍우를 만나서 가라앉잖아요.
음.
네, 그럴 때 바로 sink라고 쓰는 겁니다.
음.
네, 다음은 stove. 자, 우리 뭔가를 요리를 가열할 때 쓰는 가스레인지 있잖아요.
음, 음,
그거를 사실은 가스레인지가 아니라 stove예요. gas stove고요.
음.
또 하나 더, 우리 전자레인지 쓰잖아요.
음.
전자레인지, 이거 영어 같죠? 이거 콩글리시 표현입니다.
음.
자, 미국인들은 전자레인지를 microwave라고 해요. 자, 여러분, 전자레인지는 전자레인지가 아니라 microwave, microwave입니다.
음. Microwave. 가스레인지는 stove, 전자레인지는 microwave. 꼭 기억해 주세요.
네, 우리 마지막 단어는요, toilet인데요. 이 toilet은 그 우리가 볼일을 보는 그 변기라는 뜻도 있지만 그냥 이 자체로 화장실이라고도 그냥 씁니다.
음, 하나 더 알고 가자면 우리가 변기라고 쓸 때는 물을 내리다 라고 할 때 flush the toilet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음흠. 음흠. Flush, F L U S H. 물이 갑자기 확 하고 쏟아져 나오다라는 뜻을 갖고 있는 단어인데요.
음.
우리 그거 레버 내리면은 물이 팍 나오잖아요. 그래서 flush the toilet, 변기물을 내린다는데요. 자, 우리 친구들, 자, 볼일 보고 꼭 뒷사람을 위해서 flush the toilet 하는 거 꼭 잊지 마세요. 매너입니다.
자, 그럼 오늘도 열심히 외우느라 수고 많으셨고 다음 시간엔 더 재미있는 표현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See you next time.
Bye.
Bye.